말씀인데요. 인장 반지라도 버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지금 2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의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버릴 것이다. 인장 반지는 뭡니까? 이때 당시는 옥쇄, 나라의 도장, 국세를 따로 만든 게 아니고 반지로 만들어 가지고 왕이 늘 끼고 다녔어요. 그래서 국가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그 서류를 내고 계획을 할 때에 오른손에 반지 끼고 있다가 그걸로 꾹 눌러서 도장을 찍어주면은 그것이 곧 국세가 되고 왕의 명령이 돼서 그것으로 모든 것이 법이 되고 통했다, 그겁니다. 그런데 24절에 보면 여호와 말씀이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로 그렇게 존귀하게 쓰임을 받았다 할지라도 빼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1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요시야는 이미 말씀했습니다. 유다 나라의 19대째 왕이다. 31년이나 왕으로 통치를 했는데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는 잘했지만은 왕의 중반에 걸쳐서 13, 14년에 걸쳐서 악을 행하기 시작해가지고는 이제 그 아들 살롬이가 왕이 됐습니다. 근데 그 살롬이가 왕이 돼가지고 얼마나 또 자기 아버지의 악을 따라서 행하던지 3개월 왕하고 바벨론으로 잡혀갔어요. 그 살롬이 왕 이름을 여호아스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그 여호아스 살롬이가 3개월하고 잡혀갔으니까는 그 다음에 오늘 24절에 나오는 여호야김, 요시야의 아들인데 왕으로 돼가지고 11년을 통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김도 자기 아버지 또 자기 형이 되겠죠. 살룸이가 여호아스, 그들의 악보다도 더 무지막지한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나 불행인지 다행인지 11년 왕을 하고 또 역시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지금 24절에 나오는 고니야, 여호야긴입니다. 긴, 기에다가 니은 받침하는 긴. 자기 아버지는 여호야김, 김치할 때 김. 또 아들은 여호야긴. 근데 고니야라고 했죠. 이 고니야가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삼촌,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자연스럽게 왕이 됐지만은 자기 할아버지, 삼촌, 아버지보다도 더 악독한 악을 행하니까 이 여호야긴 고니야도 왕이 된 3개월 만에 다시 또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거기서 생활하다 비참한 죽음을 당했는데, 지금 그렇게 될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은 이들이 행한 악을 한마디로 살펴보면은 어디에 나타나 있는가? 이미 살펴본 19장, 예레미야 19장 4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9장 4절 다 같이요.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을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이런 죄악이 지금 19대 요시야 왕 후반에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 살롬이가 이런 악을 계속 행하고, 그래서 3개월 만에 잡혀갔고, 그 다음에 또 그 아들 요시야의 아들 지금 여호야김, 김이가 또 이런 악을 계속해서 행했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 지금 본문의 24절에 나오는 고니야, 그도 여전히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성전과 또 성읍을 불결하게 하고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도 못하던 다른 신들까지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채우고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드리고, 이런 악이 점점 더 발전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레미야서 22장 24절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잡신들을 섬기고 도덕적 인간적 악을 행한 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두실 수가 없어서 이제는 인장반지처럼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라도 내어 버린다는 겁니다. 인장반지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나라 이 역사를 보더라도 왕은 되었는데 옥새가 어디 숨겨져 가지고 그걸 찾지 못해 가지고 왕의 행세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걸 찾느라고 애태운 그런 역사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우리 조선 역사에서도. 그러니까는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인장반지가 없으면, 옥새, 국새가 없으면은 왕으로서 행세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되는 사람이 제일 먼저 왕이 되기 전부터 손에 쥐고자 하는 것이 옥새였어요. 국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왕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인장 반지라 그거였단 말이에요. 옥새, 국새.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하나님의 오른손의 인장반지로 존귀하게 쓰임을 받고 사랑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잡신을 섬기고 인간 도덕적 악을 행했기 때문에 빼어 내버리겠다는 겁니다.
무엇이랄지라도요, 인장반지로 늘 손에 끼고 다니고 존귀하게 사용을 하고 보호하는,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랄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잡신을 섬기고 인간적 도덕적 악을 행하면은 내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 내어버려 놓고도 그냥 두는 게 아니고 두려워하는 원수의 손에 넘겨준다는 거예요. 25절에 보면은 인장반지랄지라도 빼어내고 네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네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우리가 실패를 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때도 더러 있는데요. 그게 보통 사람이 아니고 자기와 라이벌 관계나 자기와 적대적 관계에 있는 사람 앞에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할 때가 더 부끄럽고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인장반지랄지라도 내 버림을 당했는데 그대로 버림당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것도 네가 두려워하는 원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셋째로는 28절에 보면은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천하고 깨진 그릇으로 취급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잡신을 섬기고 인간 도덕적 악을 행하면은 받는 징벌, 첫째는 뭐라고요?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빼어내버린다. 둘째는 두려워하는 원수의 손에 넘겨준다. 세 번째는 천하고 깨진 그릇 취급을 받게 한다. 천한 그릇.
지금은 뭐 싱크대가 다 있지만은 예전에는 그 구죽 설거지하고 내부 그 구정물 내버리는 그것도 아까워서 모아두는 그 구정물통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더럽고 천하게 쓰임을 받습니까? 그런데 거기다가도 또 깨졌다는 거예요. 깨졌기 때문에 전혀 아까운 것도 없이 대우받는 것도 없이 완전히 멸시천대 무시 학대를 받으면서 겨우겨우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취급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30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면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자식이 없이 대가 끊기고 불통한다. 그거예요. 자식이 있는데도 다 비참하게 죽음을 당할 수도 있고 아예 무자할 수도 있고, 그런가 하면 형통한 일이 하나도 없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하는 일마다 다 막히고 실패하고 부끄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호야긴 고니야 왕은 유다 나라의 끝에서 두 번째 왕이에요. 끝에서 두 번째 왕인데 끝에 왕은 또 다른 사람이에요. 시드기야라고. 자기 이 고니야 자손이 아니고 친자손이 아니고. 자, 그러면은 지금 19장 4절에서 이들이 무슨 죄악을 저질러고 그랬죠? 하나님을 버리고 또 자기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잡신들을 이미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그 잡신을 섬김과 동시에 또 알지도 못하는 새로운 신들을 섬기고 무지한 자 피를 흘려서 인간적 도덕적 악을 행하고 또 그런가 하면 바알산당, 예전부터 섬기던 바알산당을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바알신을 만들어 놓고는 또 그것들을 섬기고 또 그것들을 섬기느라고 자기 자녀들을 불살라서 번제로 드리고. 근데 그것이 19대 요시야 왕 중기부터 말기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 요시야 왕 아들 살롬이가 또 그걸 그 짓을 하다가 3개월 만에 잡혀갔고, 또 역시 같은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그자가 또 하다가 지금 11년 만에 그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비참하게 전에 말씀해 보면 죽임을 당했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아가 오늘 본문에서 왕이 됐는데 자기 할아버지보다 삼촌보다 아버지보다 더 그런 악을 행했더라 그거예요. 그러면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을 버린다고 할 때에 형식적인 섬김을 가질 때 그걸 나는 버리지 않았다. 그런데 우리 잘 아는 대로 이사야서 1장을 보겠습니다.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거를 나는 하나님 잘 섬기고 있다 그렇게 착각하면 안 돼요. 이사야서 1장 10절부터 읽어보세요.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자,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대회, 성회, 안식일로 모이면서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무수한 제물들을 갖다 바치는데 외부적으로 볼 때는 얼마나 믿음 생활 잘한 것이 되느냐 그거예요. 하나님 잘 섬긴 것이 되느냐 그겁니다. 또 기도도 많이 했다고 그랬어요. 15절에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기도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섬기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시지 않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는 와서 섬기는 것 같은데 평소 생활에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육신의 욕심과 세상의 죄악된 흐름을 따라 나가고 기도를 하는데 기도 잘했다는 소리 들을 그런 위선적인 기도만 하려고 그러고 자기 중심을 바쳐서 하나님 한번 알아주시면 된다 하는 진실한 기도, 또 회개의 기도. 그래서 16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이런 일은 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예배에 참여하고 모이고 기도하고 헌금도 하고, 그러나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죽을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 죄인을 이렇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켜서 구원해 주시고 나 같은 것을 저 같은 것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는 감사도 없이 잘못에 대한 회개도 없이 여전히 세상의 흐름을 따라 죄악을 행하고 육신의 욕심을 따라 나가고 자기 자신만 높임받고 대접받고 자랑하고 그렇게 나가니까 그거는 의식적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은 것 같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뭐다? 너는 나를 버린 거다. 너 마음의 중심에 나를 향한 진실함이 있느냐? 나는 전지전능해서 너의 마음속에 숨은 비밀이라도 다 살피고 심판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너희가 믿느냐? 그렇다면 어찌 죄를 지을 수가 있고 어찌 죄를 짓고 또 회개하지 아니할 수가 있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도 죄를 지었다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의식적 형식적 신앙생활을 잘해도 그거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는 나를 버린 거다. 아무리 의식적 형식적 예배를 잘 드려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으로 인정하면은 그거는 나를 버린 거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렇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인장반지처럼 그렇게 존귀하게 쓰임받던 것이랄지라도 빼어내버리고 그거를 두려워하는 원수 손에 맡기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취급을 당하게 해요? 천하고 깨진 그릇 취급을 당하게 하고 자식이 있어도 불행한 사건 사고로 죽게 만들고 대를 잇지 못하게 만들고 형통치 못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26절을 보면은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결국 타향객지에서 아이고 고향에서 생활하던 그때가 그리워서 고향 땅 한번 밟아봤으면, 실향민들이 그러잖아요. 죽기 전에 고향 한번 가봤으면. 그러다가 죽어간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도 천한 그릇 깨진 그릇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 얼마나 며칠 전에 학대를 받다 보니까 옛날에 고향 땅에서 평안하게 생활하던 그때가 그리워가지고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고향집에 가봤으면, 고향 땅을 밟아봤으면 하는데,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그 땅에, 그 집에는 돌아오지 못하고 타향객지에서 비참하게 죽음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은 그래도 오늘날 우리가 이 사람들보다는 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도 온전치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않잖아요, 지금. 바알 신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자녀들을 번제로 불살라드리지도 않잖아요. 무죄한 자 피를 흘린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무죄한 자 모아먹거나 그러려고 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런 일이 있다면은 이사야서 1장에서 찾아본 대로 어떻게 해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라 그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죄든지 깨끗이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